예, 그럼 10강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번에 애니메이션 추가까지 봤었죠? 애니메이션에 프레임을 추가하는 것까지. 그래서 여기선 애니메이션이 지금 만들어진 것 뿐이죠. 아직 애니메이션 액션은 생성하지 않았습니다. 애니메이션 객체에 프레임만 추가해 뒀고요. 일단 지금 이 스케줄로 보면 하나만 지금 풀어뒀는데 이게 뭐냐면 견뎌야 할 타이머가 작동 이렇게 써 있는데 화면 위에 보시면 30초라고 써 있는 게 있었죠. 그 30초가 29, 28 이렇게 카운트다운을 하기 시작하는데 0초가 될 때까지 버텨야 게임이 클리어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걸 이렇게 실행시켜주는 스케줄러거든요. 이 스케줄을 처음 보시는 분도 계시겠네요. 이 스케줄은 어떤 method를 지정을 해줘서 그 method를 일정한 시간 간격으로 실행되게끔 해주는 그러한 method입니다. 이 위에 거 이거는 그냥 method만 지정해주면 되는데 그냥 계속 매 프레임마다 계속 호출되는 그러한 스케줄러고요. 아니면 우리가 수동으로 시간 간격을 정해주고 싶으면 이런 식으로 여기 시간은 초 단위예요. 초 단위. 그러니까 0.1초면 그냥 0.1초라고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1초에 30번을 호출하고 싶다. 그러면 1.0 나누기 30.0 해주면 되겠죠. 그럼 1초에 30번을 이렇게 호출하게 되고요. 이렇게 20번, 1초에 10번. 1초에 10번이면 그냥 0.1초랑 똑같은 거겠죠. 이렇게 호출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위에 거 지금 이거는 리빙 타임이라는 method를 1초 간격으로 계속 호출해주는 거죠. 리빙 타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리빙 타임 여기 있죠. 1초마다 계속 호출해 줄 텐데 첫 줄을 보시면 Time label이 있었죠? 저번 시간에 봤던 이 time label. 맨 위에 시간을 표시해주는 그 라벨이었죠. 얘네들은 문자열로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Time label에 문자열, 그 라벨에 쓰여져 있는 문자열을 이렇게 NSString 형태로 이렇게 얻어오는 method예요. 그래서 time string에 일단 저장을 해두고, 그리고 NSString 객체에 이러한 method가 있죠. int value, 문자열을 숫자로 바꿔서 int 형태로 이렇게 return해주는 그거를 remain time에 넣습니다. 그 위에 맨 처음에 scheduler가 시작될 때 30초였잖아요. 그 30을 문자열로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그 30을 여기 문자열 형태로 가지게 되겠고, 그 30을 int value 숫자형으로 바꾸니까 remain time에 int형 30이 들어가겠죠. 여기선 숫자가 되겠죠, 이미. remain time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1초가 줄어드니까 29가 되겠고요, remain time은. 그리고 여기서는 remain time이 마이너스 1이 되면, 마이너스 1이 됐다는 거는 0이 됐다는 거죠. 여기 0이었다는 소리죠. 그렇죠? 0이었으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1초 줄이면 마이너스 1이 됐다는 거죠. 그때는 game clear method를 실행하게끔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 return 시킵니다. 만약 여기서 return 시키지 않는다면 여기가 실행되면서 여기는 어떤 구문이냐면 time label에 string을 세팅시켜주는 부분이에요. 문자열을. 근데 지금 remain time은 숫자형이기 때문에 저번 시간에 봤던 이 string with format, NSString의 string with format을 이용해서 remain time을 넣어서 문자열로 바꿔줘서 set string에다가 이렇게 전달해주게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근데 여기서 return 시켜주지 않으면 remain time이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이 화면에 찍히는 좀 안 좋은 현상이 벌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living time만 한번 scheduler로 돌려볼게요. 나머지는 나중에 보고요. 이렇게 시간이 가게 되죠.
그 다음엔 이 scheduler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정해진 시간마다 운석을 생성해내는 그러한 scheduler인데 위에랑 같은 method죠. 일단 schedule selector make space rock scheduler, 운석을 생성해주는 scheduler고요. 그리고 인터벌이 이렇게 정해지지 않고 앞에서 define으로 정해졌네요. Space rock make interval time 보시면 여기 있죠. 0.5초마다 운석을 새로 생성해내는, 이걸 0.1초 잡으면 굉장히 자주 생성을 하겠죠. 이런 걸 통해서 스테이지 변화할 때 어떤 레벨의 난이도를 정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define으로 선언을 하게끔 했고요. Make Space Rock Scheduler를 한번 보겠습니다. 정해진 시간마다 운석을 어떤 식으로 생성해내는지. 그렇죠? 일단 운석을 처음에 생성을 당연히 해야겠죠. Sprite를 만들고요. Space rock으로 sprite를 만들고 anchor point는 00 왼쪽 하단으로 잡아주고요. 그리고 포지션을 일단 여기 뒤에 보시면 세로는 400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이폰의 세로 화면이 320이니까 400이면 아이폰에서 보이지 않는 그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겠죠. 근데 가로 위치는 rand 함수 쓰고 나누기 480의 나머지죠. 이 연산자는 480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Rand는 어떤 숫자건 랜덤으로 나오는 함수고요. 그러니까 어떤 숫자가 나오건 480으로 나눈 나머지는 당연히 0부터 0, 1, 2, 3, 4 이렇게 쭉 해서 399까지 어떤 그 범위에 들어가게 되겠죠. 아니 479까지 범위에 들어가게 되겠죠. 그래서 가로 위치는 랜덤으로 놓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만든 sprite를 이렇게 추가하게 되죠. 그리고 깊이도 Space rock의 깊이는 3이죠. 빌딩보다는 좀 높게 있고요. 배경보다는 당연히 높게 있고. 그리고 밑에 보시면 그 빌딩들도 이렇게 array로 배열로 이렇게 관리하게 되는데 역시 운석들도 배열에 추가해서 따로 이렇게 관리하게 됩니다. 그리고 추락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이 down action 만들어줄 때, move action 만들어줄 때 여기 사용하기 위해서 추락하는데 걸리는 시간을 또 여기서 정해주게 돼요. 그런데 추락하는데 걸리는 시간에 필요한 이 두 가지 변수를 먼저 선언해 뒀어요. 운석이 떨어지는데 걸리는데 base time, 운석이 떨어질 때 시간이 당연히 걸릴 텐데 그거의 기초 시간을 1초로 둡니다. 뭐 0.5초로 둬도 되고요. 1초로 두면은 1초보다 절대 작을 수는 없어요. 1초 이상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운석이 떨어질 때 base time에 더해주는 가변 시간의 범위 4초. 여기에 이 부분에서 이게 처음은 우리가 1초로 정해졌던 그 부분이죠. Falling base time 그리고 더하기 어떤 시간을 더해주냐면 랜덤한 숫자 그리고 space lock falling variable time 이걸로 나누어주고 나온 나머지. 그렇죠? 이게 4였으니까 rand 나누기 4 여기 나머지는 0, 1, 2, 3밖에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여기 1초 더하기 뒤는 0 아니면 1 아니면 2 아니면 3 그런 식으로 돼서 랜덤한 시간이 정해지겠죠. 당연히 이 시간은 작을수록 속도는 빠른 거겠죠. 떨어지는 속도는. 그리고 운석이 떨어지는 그 액션 자체죠. 떨어질 때 위에서 정해준 falling time 넣어주시고 포지션은 자, 여기 가로 세로죠. CC move by니까 우리 액션 객체 배울 때 CC move to랑 CC move by는 다르다고 했죠. CC move by는 현재 있는 위치에서부터 여기에 정해진 숫자만큼 움직이는 거였죠. 일단 세로 보시면 마이너스 400이니까 현재 있는 위치에서부터 400만큼 떨어지는 거죠. 왜 400이냐면 이 운석이 맨 처음 위치가 포지션이 400이었기 때문에 바닥까지 달려면 이렇게 400만큼 내려오면 되겠죠. 마이너스 400. 그리고 세로는, 아니 가로는 랜덤한 숫자 나누기 400 나머지 그리고 빼기 200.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 지금 여기 부분만 본다면 나올 수 있는 숫자는 0부터 399겠죠. 0부터 399인데 거기다 빼기 200을 해준다면 마이너스 200부터 플러스 199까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가로의 범위가 마이너스 200부터 플러스 199까지 되는 겁니다. 이걸 그냥 0으로 해준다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운석이 떨어질 때 여기서 시작해서 그냥 수직으로 이렇게 떨어지겠죠. 여기서 시작한다면 이렇게 수직으로, 여기서 시작한다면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겠고, 근데 이 가로의 범위를 이게 랜덤하게 정해준다면 여기서 시작했을 때 이게 1, 2 떨어질지 이게 1, 2 떨어질지는 우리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일부러 랜덤하게 숫자를 정해줬고요. 그 다음에 떨어진 액션이 끝나면 불리어지는 callback 함수를 등록하기 위해서 callback 액션을 또 만듭니다. callback 액션은 이렇게 cc callfunc 이렇게만 하는 액션 클래스가 있었고, callfunc 뒤에 n까지 붙이는 액션 클래스가 있었죠. n까지 붙이는 이 클래스는 selector 이 method에 이 callback 함수를 등록한 그 노드가 뭔지 전달해주는 그러한 method를 여기에 써주게 되죠. 여기 있죠. 이렇게 callback 함수를 등록한 그 sprite 노드, 그 노드가 뭔지 여기에 이렇게 자동으로 전달되게 됩니다. 그 다음에 total cc sequence는 뭐냐면 이 액션과 이 액션을 순서대로 이렇게 써놓은 순서대로 실행되게끔 하는 그러한 액션 객체였죠. 그리고 끝에 nil. 그리고 이 액션을 실행할 주체는 누구냐면 space rock. 여기서 만들었죠. 맨 위에서 운석이죠. 운석 하나 만든 거. 그 운석 하나가 run action에서 이 total action을 실행하게 됩니다. 그럼 total action이 실행되면 down move가 일어나고 그 다음에 callback 함수가 이렇게 불리게 되겠죠. callback 함수는 after fall이니까 이 뒤에 바로 after fall. 이 노드는 after fall을 등록한 그 객체 space rock이죠. Space rock이 이렇게 전달이 돼서 들어오고요. After fall은 어떤 작업을 하는 거냐면 여기 위에서 셀프에 의해 space rock을 추가를 시켰었죠. 운석을. 그 다음에 떨어뜨렸는데 바닥에 다 떨어지면 여기가 실행되니까 바닥에 다 떨어지면 그 운석을 없애야 되니까요. 셀프에 추가되어 있던 그 운석 노드죠. remove child로 이렇게 노드를 전달해줘서 삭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운석을 삭제하는 부분이죠. 그리고 운석을 화면에서만 삭제하는 게 아니라 배열에 들어있던 운석도 이렇게 삭제하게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과정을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타이머가 작동되고 정해진 시간마다 운석까지 생성을 해내죠. 타이머 작동, 운석 생성. 근데 지금 건물에 부딪혀도 전혀 아무 이상이 없죠. 왜냐면 이 scheduler가 그 충돌 검사인데 지금 충돌 검사 scheduler가 작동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떨어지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없앨 수는 있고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계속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